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넷플릭스 애니메이션을 보면서 소고기 육전 잔치국수를 먹어보겠습니다. 그러면 오늘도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일단 위에 있는 고명이랑 잘 섞어서 <laughs> 네, 여러분, 오늘 이렇게 넷플릭스 애니메이션을 보면서 맛있는 잔치국수를 먹어보았는데요. 소고기 육전이랑 잔치국수가 조화가 너무 좋아서 꿀맛이었어요. 그리고 제가 오늘 봤던 애니메이션은 마계학교 이루마군이었습니다. 그럼 여러분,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